제가 이 책을 처음 이제 읽으면서 넘겼을 때 깜짝 놀랐어요. 프롤로그의 제목이 언제 죽을지 몰라서 쓰는 글입니다. 소방관, 그 중에서도 구급대원으로 일하는 저자가 쓴 정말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 그렇지만 그렇게 겪으면서 또 본인이 가지게 된 세상에 대한, 또 세상 사람들에 대한 어떤 냉소와 비판적인 목소리, 그러면서도 또 느껴지는 따뜻한 그러한 장면들, 그런 것들이 오묘하게 섞여 있는 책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교수의 책과 사람 크리에이터 서울대학교 인류학과 이현정입니다. 오늘은 지난달에 나왔어요. 2025년 2월에 나온 아주 따끈따끈한 책을 한 권 가져왔습니다. 바로 백경이라는 저자가 지은 당신이 더 귀하다라는 책인데요. 이 책의 부제로는 아픔의 최전선에서 어느 소방관이 마주한 것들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이 책은 소방관, 그 중에서도 구조 업무를 맡고 있는 분이 자신의 경험을 통해서 느낀 점들, 그리고 그 경험 속에 있었던 일들을 아주 따뜻하지만 또 비판적인 관점에서 쓴 그런 에세이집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제가 이 책을 처음 이제 읽으면서 넘겼을 때 깜짝 놀랐어요. 프롤로그의 제목이 언제 죽을지 몰라서 쓰는 글입니다. 프롤로그의 내용을 제가 먼저 잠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구급차를 몰고 간 곳에는 자주 비가 내렸다. 항상은 아니지만 대부분 그랬다. 늙어서 죽은 사람의 집엔 잔잔한 비가, 어려서 병 걸려 죽은 사람의 집엔 세찬 비가 내렸다. 때리는 사람과 맞는 사람이 함께 머무는 집엔 우박이 섞인 비가 내렸고, 홀로 죽은 사람의 집에선 소리 없는 비가 내렸다. 얼마 지나지 않아 나는 빗물에 흠뻑 젖어 지방까지 비구름을 몰고 오기에 이르렀다. 잘 크고 있는 아이들이 사고를 당해 죽거나 크게 다치는 상상을 했고, 아내가 기분이 안 좋은 날엔 그걸 자살의 전조라고 여기며 불안에 떨었다. 일하는 동안은 내가 오만 가지 모습으로 죽음을 맞는 장면을 떠올렸다. 고속도로에서 구급활동을 하다 차에 치이거나 정신질환자의 칼에 맞거나 또는 감당할 수 없는 트라우마에 마음이 무너져 스스로 생을 마감하거나, 그래서 틈날 때마다 유서를 썼다. 잡힐 듯 말 듯한 죽음에 먼저 손을 내민 일이 내 글쓰기의 시작이었다. 죽음을 준비하는 글은 내 삶을 돌아보게 만들었다. 그동안 잘 살았는가 스스로에게 던지는 질문은 가치 있는 삶이 무엇인가를 고민하게 만들었다. 그러자 내려놓아야 할 것과 붙들어야 할 것이 분명해졌다. 사람은 붙들어야 할 것이었고 그 외엔 내려놓아도 좋은 것들이었다. 인간성을 상실하지 않는다면 어떤 삶이라도 가치 있기 때문에 나의 삶 또한 가치 있다는 결론을 내렸다.
아이러니하게도 죽음을 떠올리며 시작한 글쓰기가 삶의 위로가 되어준 것이었다. 기운을 차린 나는 바깥으로 시선을 돌렸다. 구급차를 타면서 만난 가난하고 불행한 사람들이 눈에 들어왔다. 그리고 유서 대신 그들의 이야기를 기록하기 시작했다. 이 책은 소방관으로서 저자가 겪은 경험과 감정들을 각각의 주제에 따라서 약 4, 5페이지 정도로 짧게 적은 그런 에세이들을 모은 책입니다. 저자는 어렸을 때 수재라는 소리를 들었지만 젊을 때는 연극과 영화판을 전전하면서 이른바 예술과 관련된 일을 했고, 그러다가 33의 나이에 이미 결혼하고 아이가 있었을 때 늦깎이로 공무원 시험을 봐서 소방관이 된 분입니다. 중간중간 등장하는 그의 가족 생활에 대한 이야기, 첫째 아이, 둘째 아이, 그리고 아내와 나누는 이야기들은 그가 얼마나 이 세상에 사는 평범한 사람이자 따뜻하고 소소한 이야기, 경험들을 소중하게 여기는 사람인지를 드러냅니다. 제가 생각할 때 이 저자는 남다른 글재주가 있는 분입니다. 뭐랄까, 제가 지금까지 많은 에세이들을 읽어봤지만 이분의 문체와 감상은 좀 독특한 측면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글은 매우 속도감 있게 빨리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이 책을 읽었을 때가 제가 한 밤 12시 조금 되기 전에 자기 전에 잠깐 들춰보려고 읽었었는데 그 박진감 넘치는 전개와 또 흥미로운 그러한 서사 속에서 결국은 새벽 3시 반이 넘도록 이 책을 손에 놓지 못했습니다. 그만큼 어떤 흡입력이 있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소방관으로서의 경험을 담은 글이지만 우리가 영화나 드라마에서 보듯이 어떠한 극적인 장면을 연출을 한다든지 그러한 어떤 극적인 상황의 묘사를 어떤 집중한다기보다는 또 어떤 면에서 너무나 감정적으로 애잔하고 슬프고 그런 마음을 늘어놓기보다는 세상에 대한 꽤나 냉소적인 시선이 배경에 깔려 있습니다. 저는 그러한 냉소가 만들어내는 어떤 배경 속에서 이 저자가 보여주는 중간중간 나타나는 따뜻함의 어떤 반짝임이 아주 묘한 그러한 질감을 만들어낸다라고 느꼈는데요. 그것은 이분의 에세이를 다른 에세이와 다르게 만드는 어떤 독특한 측면이라고 보았습니다. 이 책에서 저자는 말합니다. 실제로 119를 부르는 사람들은 우리 사회에서 아주 가난한 사람들이라고요. 저는 이 책을 읽기 전에 잘 몰랐습니다. 119를 부르는 사람들이 어떤 위급한 상황에 처해 있거나 아니면 목숨이 달려있는 그러한 상황 속에서 계층과 상관없이 누구나 부르는 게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요.
그런데 이 책에 보면 실제로 119를 부르는 사람들은 그렇게 위급한 상황일 수도 있지만 돈이 없어서 택시를 부르지 못한다든지 아니면 어떤 도움이 필요한데 그 도움을 줄 사람을 아무도 주변에서 찾을 수가 없어서 119 구급대원을 부르는 그런 분들까지 정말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여러 도움의 손길이 필요한 분들이 119를 부르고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직접 현장에 뛰어들면서 이분은 우리 사회에 얼마나 가난하고 또 외롭고 도움이 필요한 분들이 많은가를 직접 느끼게 됩니다. 제가 한 부분을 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러져 있던 노인을 지나가던 사람들이 보고 신고를 했다. 눈가에 피를 닦아내자 마른 붓으로 찍어 누른 것처럼 거친 속살이 드러났다. 다행히 활력 징후는 이상이 없었다. 넘어질 때 기억은 나세요? 다 나요, 다. 죄송합니다. 병원 가서 검사 받아보세요. 에이 무슨. 노인이 너털 웃음을 터뜨렸다. 술을 너무 마셔서 그래. 괜찮아요. 괜찮아. 차에 타세요. 모셔다 드릴게. 괜찮다니까. 집이 바로 앞인데 뭘. 보호자분 있으세요? 없어. 마누라 죽고 혼자 살아. 그럼 자식분들 연락처라도. 물은 게 화근이었다. 노인은 별안간 뭐에 신 사람처럼 돌변했다. 야, 네가 그런 걸 물어볼 권리가 있어? 혼자 댁에 가시면 위험할까 봐 여쭌 거예요. 그걸 왜 물어봐, 이 새끼야. 알겠어요. 죄송해요. 부축해드릴 테니까 같이 걸어가시죠. 노인은 오래도록 사람 손을 못 잡아본 양 내 손을 쥐었다. 너무 꽉 붙들어서 아플 지경이었다. 밤거리엔 가로등 하나 없었다. 우리는 텔레비전 불빛이 꾸물거리는 창문 몇 개를 이정표 삼아 느릿느릿 걸었다. 동네에 소문나면 안 되는데. 돌아다니는 사람도 없는데요, 뭘. 창피해서 안 되는데. 오래된 아파트를 끼고 들어간 골목에 낡은 원룸 건물이 보였다. 겨우 사람 하나가 지나다닐 만한 좁은 마당을 지나 건물 안으로 들어갔다. 물을 먹어서 눅눅해진 콘크리트 벽에서 시큼한 곰팡내가 났다. 노인은 106호에 살았다. 16만 5천 원이야. 7평이야. 머쓱한 듯 뇌는 그 말에서 애써 태연한 척하는 기색이 느껴졌다. 문을 열자 현관과 이어진 좁은 부엌이 보였다. 부엌 좌측으론 침대와 식탁만 덩그러니 놓인 방이 한 칸 있었다. 주취자를 귀가시킬 때면 대개 집인지 쓰레기장인지 구분이 되지 않는 장소가 기다리기 마련인데 이 집은 놀랍도록 말끔했다. 노인 특유의 체취도 느껴지지 않았다. 그가 맨정신이었다면 119를 부르는 따위는 절대 하지 않았으리란 생각이 들었다.
저희 이제 들어가 볼게요. 조금 있다가 커피는 없어. 커피 때문이 아니고 출동 걸릴 수도 있어서 그래요. 정말 고마워. 뭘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나오지 마세요. 노인이 악수를 하며 잡은 손을 또 놓지 않으려 해서 애를 먹었다. 벽 한쪽에 처연하게 걸려있던 십자가가 제 몫을 하리라 기도 비슷한 기대를 하며 도망치듯 집을 나왔다. 우리는 사실 한국 사회 곳곳을 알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우리가 접하는 사회라는 것은 뉴스나 SNS를 통해서 접하는 현실이 대부분인데요. 그러다 보니 정치인이라든지 연예인이라든지 혹은 아주 운이 좋았다거나 노력을 통해서 대단하게 성공한 사람들의 이야기만을 매일같이 보고 삽니다. 실제로 한국 사회의 자산 정도에 따라서 처음부터 끝까지 쭉 줄을 세어보면 그 중간에 서 있는 사람은, 그러니까 중간값은 1억 5천만 원이 채 되지 않는 자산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텔레비전을 보면 혹은 라디오를 들으면 스마트폰을 켜면 수십억, 수백억이 모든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처럼 그렇게 보게 됩니다. 그런 삶만 정상인 것 같고 그러지 않은 나의 삶은 너무나 소외되고 비참하고 어찌 보면 앞이 깜깜하게 느껴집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제대로 일조차 할 수 없고 그리고 아주 좁은 집에 그리고 주변 사람들의 도움이라든지 관계조차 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은 자기 자신이 정말 인간일까? 나도 살아가도 되는 존재일까? 그런 허무감과 소외감을 깊이 느낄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정말 우리 사회가 이렇게 흘러도 되는 것인지, 우리가 접하는 미디어가 이러한 내용만 방송해도 되는 것인지 정말 걱정이 됩니다. 제가 또 한 부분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구급차를 자주 이용하는 이들은 대부분 가난한 사람들이다. 경제적으로 가난한 건 물론이요, 마음까지 가난한 사람들. 그들은 택시비가 아까워 집 앞까지 걸어나와 구급차를 부르고 술 취한 새벽마다 헤어진 애인에게 하듯 119에 전화를 건다. 가난을 벗어나고자 제 나라를 떠나 시집온 외국인 노동자는 삼촌뻘의 남편에게 매일 두들겨 맞고 우울증에 걸린 엄마는 어린 딸이 보는 앞에서 샤워 호스로 목을 맨다. 움직이지 못해 달 뒷면의 분화구처럼 등짝이 온통 욕창으로 뒤덮인 남자는 겨우 쓸 수 있는 한쪽 팔로 119에 전화를 걸어 선풍기를 틀어달라고 말한다. 일을 시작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을 땐 그런 가난이 지긋지긋했다. 출동 마치고 돌아오는 길이면 염치 없고 몰상식한 인간들을 욕하기 바빴다. 그런데 수년간 구급차를 타며 깨달은 것은 이러한 가난이 결코 유별난 게 아니란 사실이었다. 가난은 예상보다 광범위하게 우리 사회를 뒤덮고 있었고 그 뿌리 또한 깊었다. 내가 그 일부가 되지 않은 건 단순히 운이 좋았기 때문이었다.
저자는 구급대원으로 일을 하다 보니 정말 너무나 많은 고통과 죽음을 마주해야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본인이 트라우마를 겪게 되고 또 불안 증세로 너무나 오랫동안 또 힘이 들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맨 앞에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언제 죽을지 몰라서 글을 그야말로 약을 먹듯이 그렇게 쓰기 시작했다고 하는데요. 그러나 그의 외침은 책에서도 나오듯이 결혼정보회사의 전체 15등급에서 14등급에 위치하는 소방관의 열악한 현실이라든지 구급대원이 처하는 정말 끔찍한 상황에 대한 이해를 구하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저자가 말하고 싶은 것은 우리 사회에 이처럼 많은 가난이 존재하고 많은 외로움이 존재한다는 것. 그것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이라도 알 수 있고 또 이해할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이고, 설령 우리가 공감을 하지 못한다고 하더라도 그들이 우리와 똑같은 36.5도의 체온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알아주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중간에서 그는 말합니다. 우리는 사실 너무나 힘들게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단돈 2만 원을 보내면서 내가 그 사람들을 돕고 있다라고 착각하고 있는 것은 아닌지, 심지어 경우에 따라서는 이처럼 가난하고 또 더럽고 좁은 집에 살고 있는 사람들에게 저 사람은 살 가치가 없어. 왜 죽어버리지 않고 저러고 있는 거지? 라는 잔인한 마음을 품고 살아가는 것은 아닌지 질문합니다. 마지막 부분에서 저자는 자살을 생각하는 사람에게 글을 쓰면서 마무리를 하고자 하는데요. 제목은 오늘 자살하는 너에게입니다. 10명을 살린다는 게 우리가 보통 사람들은 결코 하지 못한 일이죠. 그러나 그에게는 살려진 10명의 삶 뒤에 숨어있는 살리지 못한 90명의 삶이 마음속에 늘 죄처럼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는 그래서 말합니다. 자살하는 사람에게 나를 생각해서라도 죽지 말라고, 내가 얼마나 고생하는지 아냐고. 그리고 그렇게 죽으려고 한다면, 죽으려는 마음이 든다면 죽지 말고 당장 밖으로 나가서 좀 걸어보라고 그렇게 부탁을 합니다. 제가 이 부분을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당장 오늘 죽으면 내가 얼마나 힘들어지는지 얘기해 줄게. 일단 심정지는 상황실에서 출동지령 내리는 것부터가 달라. 난리를 치거든. 심정지 추정 출동입니다. 위치는 어디? 엄마가, 아빠가, 할아버지가, 할머니가, 친구가, 여자친구가, 남자친구가 죽었다고 합니다. 죽은 것 같다고 합니다. 목을 맸다고 합니다. 가스 냄새가 난다고 합니다. 몇 층에서 떨어졌다고 합니다. 진짜 방송을 듣는 순간 내가 심장마비가 올 지경이야.
출동하는 동안 운전원은 사이렌을 최대로 켜고 잘 나가지도 않는 스타렉스 구급차 엑셀을 풀로 밟고 빨간불로 차로를 막 역주행해서 달려. 그 와중에 신고자들한테 빨리 오라고 계속 전화오고 본부에서도 쉴 새 없이 무전을 때려. 진짜 미쳐버려. 목숨 걸고 달려서 도착하면 누군가의 시신이 기다리고 있지. 제일 거지 같은 게 뭔 줄 알아? 자살한 사람들은 보통 안 보이는 데서 죽기 때문에 살리기엔 너무 늦게 발견이 된다는 거야. 근데 우린 그걸 알고도 달리는 거지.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뛰어가는데 역시나 숨이 끊어진 지 오래인 사람이 사람이었던 것이 기다리고 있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신고한 사람들이나 가족들은 우리가 뭐라도 되는 줄 알고 기대에 찬 눈빛을 해. 살려달라고 소리쳐. 하나님이고 부처님이고 막 나와. 내가 무슨 힘이 있겠어. 너무 익숙한 무력감에 온몸에 힘이 빠져서 다시 소방서로 돌아가지. 그리고 그런 날은 정말 미친놈처럼 술을 퍼먹어. 우울한 얘기를 하려던 건 아닌데 미안해. 여하튼 네가 죽으면 내가 너무 힘들어. 그러니까 완벽한 해결책이 되진 않을 텐데 이렇게 한번 해보는 건 어때? 지금 이 글을 읽는 순간 밖으로 나가서 걷는 거야. 배고파서 쓰러질 것 같으면 억지로 뭐도 좀 먹고 목마르면 편의점에서 물도 사다가 마시고. 그렇게 걷다 보면 꼭 괜찮은 사람을 만난다거나 쓸만한 뭔가를 줍게 되어 있거든. 인생이 그래. 대학 수업 때 들은 얘긴데 아메바가 진화해서 너 같은 사람이 되려면 허리케인의 부품을 모두 던져놓고 기도해서 전보 비행기가 탄생하는 것과 비슷한 확률이 필요하대. 그러니까 그냥 걷다가 너를 반하게 만드는 무언가를 만날 확률은 그보다 훨씬 높은 거야. 그러니까 일단 나가서 걸으라고. 네, 당신이 더 귀하다라는 제목의 책이었습니다. 소방관, 그 중에서도 구급대원으로 일하는 저자가 쓴 정말 현장의 생생한 이야기. 그렇지만 그렇게 겪으면서 또 본인이 가지게 된 세상에 대한, 또 세상 사람들에 대한 어떤 냉소와 비판적인 목소리. 그러면서도 또 느껴지는 따뜻한 그러한 장면들. 그런 것들이 오묘하게 섞여 있는 책입니다. 혹시 이 이야기가 너무나 우울하거나 암담하지 않을까 걱정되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요. 꼭 그렇지는 않습니다. 여러분들이 우리 사회에 어찌 보면 숨겨진 그런 장면들, 실제로 사람들이 살아가고 있는 또 한편의 이야기들이 궁금하시다면 꼭 이 책을 한번 읽어보시기 바라겠고요. 그 속에서 또 우리가 그동안 놓치고 있었던 점들이 무엇인지 생각해 보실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또 좋은 영상을 가지고 여러분들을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